이백칠십사 페이지 두 직선의 위치관계 설명하겠습니다. 두 직선은 평행한 경우, 일치한 경우, 기울기가 다르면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이건 중학교 때 다 했죠. 이제 여기 고등학교 때 차이가 나는 거는 이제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 요거, 요거 중에서, 요거 중에서 두 직선이 서로 수직인 경우가 조금 추가된 내용입니다. 두 직선이 서로 수직인 경우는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요거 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수직인 직선을 구할 때 만약에 m이 이라고 하면 두 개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라서 이걸 어떻게 하냐면 역수를 취해요. 역수. 이게 뭐죠? 이분의 일이죠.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곱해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돼요. 이게 바로 두 개를 곱한 거에 두 개를 곱한 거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조건입니다. 옆 페이지에 이제 수직, 수직이면 마이너스 일이 된 거를 유도하는 게 있는데요. 그거 잠깐 설명하기 전에 이거 잠깐 필기를 하시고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그러면 여기에 이제 옆 페이지에 이제 두 직선이 수직이 있을 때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를 유도하는 식이 여기 나와 있어요. 사실은 저도 처음 봤어요. 그냥 외웠지 뭐 이거를 유도한 거 그러지는 않았어요. 여기 엠엑스가 있는데요. 여기 이제 m의 마이너스 m prime x가 있어요. 이게 이제 수직이다. 가장 간단한 직선을 표현한 거죠. 그래서 여기가 일, m이고 여기가 일, m prime이 돼요. 그래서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를 만족시킨다고 했죠. 그래서 피큐의 길이는 위에 그래프 위에 좌표 마이너스 아래 좌표잖아요. 그래서 왼쪽이 이렇게 돼요. 그리고 요 길이는 아시죠? 예, 엑스원, 엑스투 마이너스 엑스원의 제곱, 와이투 마이너스 와이원의 제곱을 해서 이렇게 구하고요. 얘도 이렇게 구합니다. 요 길이도요. 그래서 두 개를 전개를 해서 정리를 하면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요거는 뭐 나올 것 같지 않고요. 예, 두 개, 두 그래프가 수직일 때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기억하기 위해서 잠깐 설명했을 뿐입니다. 자, 그리고 표준형과 일반형의 두 가지 직선의 위치관계예요. 자, 요게 이제 이게 표준형이에요. 표준형은 어떤 개념이냐면 그래프의 성질을 가장 잘 나타내는 성질이라서 잘 나타내는 표현 방법인데, 이제 기울기, y절편, 이게 이제 그래프의 성질을 잘 표현하는 거고요. 일반형은 요게 이제 일반형인데, 요게 이제 이퀄 제로 음함수 표현이라고 예전에 잠깐 얘기한 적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일반형을 제가 이렇게 표준형으로 바꿨어요. 이렇게 바꿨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b분의 a, 마이너스 b prime분의 a prime, 마이너스 b분의 c 이렇게 됐죠. 그래서 b랑 a는, b랑 a는 기울기를 의미하고요. b랑 c는 그 y절편에 영향을 줘요. y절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기를 A, B 요 관계 있잖아요. A prime 대 A, B prime 대 B 그러면 여기 이제 기울기에 영향을 주는 거죠. 실제로 이거를 두 개를 이제 갖다가 놓고 풀고 정리하면 이걸로 만들어 유도하는 수는 있어요. 근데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이거분의 이거, 이거분의 이거 한 게 기울기 텀인데, 기울기 텀인데 그게 같다. 그럼 기울기가 같다. 그리고 이거분의 이거, 이거분의 이게 y절편 텀인데 이게 다르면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이 다른 경우다. 그럴 때는 어떤 경우예요? 평행한 경우죠. 평행한 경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울기를 같고 y절편도 같은 경우, 그거는 일치하는 경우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가 두 가지 경우인데 기울기가 달라요. 기울기가 달라요. 기울기가 다르면 여기 다른 거죠. 그러면 y절편은 신경 쓸 필요 없어요. 기울기가 다르면 얘는 어떻게 돼요? 한 점에서 만나죠. 근데 한 점에서 만나는 것 중에서 한 점에서 만나는 것 중에서 수직으로 만나는 거는 두 개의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고 b, b prime 오른쪽으로 넘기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b, b prime 마이너스 붙여 있는 거를 왼쪽으로 다시 넘기면 이렇게 유도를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요거를 외우셔야 돼요. 언제 유도하고 있나요? 시험 기간에, 시험 시간에. 됐죠? 그래서 요거 지금 화면 멈출 테니까 필기를 해 두십시오. 되셨죠? 그래서 개념 익히기 요거 화면 멈추고 다 풀어보시고요. 필수예제 십 번도 풀어보시고 중학교네요. 십일 번도 풀어보세요. 자, 화면 멈추세요. 됐죠? 자, 필수예제 십이 번만 잠깐 설명드릴게요. 두 직선에 이은 에이비에 두 직선에 이은 에이비에 수직 이 등분 한대요. 수직이고 이 등분 하기도 한대요. 그래서 두 가지 조건을 가지고 미정계수 에이비를 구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에이비의 중점이, 중점이 M이라고 하는데 여기 M이에요. 중점이 이 직선을 지난다. 그래서 중점을 구해요. 그게 일, 마이너스 일이 되고 이 직선을 지나요. 요거를 대입을 하면 일에 마이너스 a에 플러스 b 이렇게 돼요. 한식이 나와요. 됐죠? 그 다음에 이건 중점을 얘기했죠. 수직 이 등분 하는 것 중에서 이 등분 하는 거를 얘기를 했어요. 근데 수직인 걸 얘기해야죠. 그래서 요 직선의 방정식을 기울기를 구해요. 이렇게. 그리고 에이비의 기울기를 구해요. 그래서 두 개의 기울기를 구했으니 이렇게 두 개 구했죠. 두 개의 기울기의 곱이 수직이라고 했어요. 마이너스 일이 돼요. 그래서 a를 마이너스 일을 구하고, 잠깐 화면 안 보였나요? 잠깐만요. 이제 요 직선 있잖아요. 안 보여서 요 직선을 y꼴로 표현을 해서 이렇게 마이너스 a분의 기울기를 구하고요. 그리고 에이비 사이에 좌표가 나왔으니 이렇게 기울기를 구해요. 그래서 두 개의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해서 최종 이제 마이너스 일을 구하는 방식입니다. 됐죠? 자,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해 주십시오.
됐습니다. 이제 어렵지 않습니다. 필수, 발전 예제 십삼 번은요, 되게 중요하고요. 요거, 요거 이제 네모를 쳐놓으세요. 예, 네모를 제가 이제 자로 이쁘장하게 쳐놓을게요. 자, 개념 원리는 지저분하게 풀면 안 되고요. 답만 쓰지 풀이를 쓰지 마세요. 답만 쓰지. 자, 요 그러시고요. 이제 세 직선이, 세 직선이 삼각형을 이루지 않을 조건이에요. 그 중에서 하나가 뭐냐면 세 개 다 평행할 때, 세 직선 중에 두 직선이 평행할 때, 그리고 다 평행하진 않지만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날 때, 이게 이제 세 직선이 삼각형을 이루지 않을 조건입니다. 그러면 이제 요 직선 있잖아요. 이 직선을 지금 일반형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표준형으로 제가 다 바꿔놨어요. 표준으로 다 바꿔놨어요. 자, 보실게요. 자, 그래서 y equal x, y equal 마이너스 플러스 이, y equal k분의 오, x 마이너스 k분의 십오 이렇게 돼요. 세 직선이 모두 평행할 때 요거, 요 상황 한번 볼게요. 근데 기울기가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라서 일 번은 해당 사항이 없어요. 세 직선 중에 두 직선이 평행하다고 하면 기울기가 일이고 마이너스 일 있잖아요. 그래서 기울기가 일인 게 여기 k분의 오랑 같을 때, 요거랑 요거랑 같을 때, 얘랑 얘랑 같을 때, 그래서 k를 두 개를 구하시면 되고요. 세 번째는 이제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날 때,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면 위에 있는 요 두 식 있잖아요. 그걸 연립해서 좌표를 구해요. 그 좌표가 요 직선을 지난다고 하면 세 직선이 한 점에 만나잖아요. 그래서 나머지 k를 구하시면 됩니다. 됐죠? 제가 화면 멈출 테니까 필기를 하십시오. 대단히 중요합니다. 화면 멈추세요. 됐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백팔십삼 페이지, 이백팔십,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예요. 예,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만 하면 직선의 방정식이 끝나고 원의 방정식이 들어가면 됩니다. 원방하면 도형 이동 들어가고 그러면 금방 끝날 것 같네요. 자, 원방이 어렵고요. 직선은 중학교 때 했던 거라서 좀 쉬워요. 자, 공사 번은 고등학교 때 추가된 내용인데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구하냐면 직선이 하나 있고 점이 하나 있어요. 그거의 거리인데요. 이런 거리가 아니라요. 최단거리예요. 최단거리. 최단거리예요. 그걸 구하라는 건데 직선을 음함수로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음함수로 표현하고 일반형으로 만들어 놓은 거죠. 음함수를 표현한 다음에 이 점 사이의 거리는요, x 앞에 있는 놈의 제곱, y 앞에 있는 놈의 제곱, 그 음함수를 절대값 안에다 집어넣고요. 그 상태에서 이 엑스 원, 와이 원을 여기 있는 점을 대입을 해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자, 원점일 때는요, 원점일 때는 얘가 영, 영이 돼서 그게 C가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따로 외우지 마시고요. 요거를 외우셔야 됩니다. 유도는 여기 나와 있는데요. 유도는 잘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음, 요거 잠깐 외우시고, 여기 예제가 잠깐 하나 있는데요. 잠깐 설명드릴까요?
자, 직선이 있어요. 그래서 x 앞에 있는 놈의 제곱, y 앞에는 마이너스 일 제곱을 한 다음에 음함수를 여기를 절대값 안쪽을 그대로 꽂아 놓고요. 그 다음에 이, x에다 이 대입하고 x에다 일 대입해서 계산해서 계산하시면 거리가 일이라고 합니다. 됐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 됐죠? 자, 그래서 여기 이제 개념 익히기 삼백사십육 번, 삼백사십칠 번 풀어보시고요. 요거 삼백사십팔 번은 제가 지금 설명을 할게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이 있지 직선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은 없어요. 직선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물어보는 게 이제 삼백사십팔 번인데 공식이 없다 그랬죠. 그래서 요 비율을 보시면 기울기가 같은, 항상 만약에 기울기가 다르면 거리라는 게 존재하지 않죠. 어디서 만나잖아요. 그래서 거리는 최단거리니까 제로죠. 그래서 그거는 물어보지 않고 기울기가 같을 때만 물어봐요. 예, 두 직선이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이렇게 이렇게 있다고 치면요. 이 두 선 중, 두 직선 중에서 어느 하나의 점을 찾아요. 랜덤하게. 그래서 여기서 보면 x에다가 영을 대입을 해요. x에 영 대입하면 y는 이죠. 그래서 이 점을 하나 찾아요. 그 다음에 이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써서 두 평행한 두 직선의 거리를 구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 점을 찾았고 요거랑 거리 공식을 써야 되는데 학생들이 여기서 점 찾고 얘랑 자기 자신과 거리 공식을 써서 어, 거리가 제로다 이렇게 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점을 찾으면요, 요거랑 거리 공식 쓰고요. 여기다가 이제 x에다 영 대입하잖아요. 그럼 y는 마이너스 삼이잖아요. 영과 마이너스 삼이랑 얘랑 거리 공식을 쓰면 답은 똑같이 나옵니다. 되시죠? 자, 개념 익히기랑 화면 멈출 테니까 다 풀어보십시오. 됐죠? 피씨에스 십사 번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분수 형태로 기울기가 되어 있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음함수로 표현을 하시고 x 앞에 있는 저 y 앞에 있는 제곱 그리고 이 콤마 삼을 대입해서 계산하시면 똑같이 이가 나오는데요. 그래서 k를 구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계산이 실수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권장드리는 거는 계수는 다 자연수나 정수로 만들어요. 계수는. 계수죠. 계수. 계산이 아니라 계수는 다 정수로 만들어 주세요. 정수로 만들어주고 x 앞에는 이제 y 앞에 제곱하고 똑같이 이 콤마 삼을 대입을 해서 음함수를 표현하고요. 계산하시면 k가 동일하게 나와요. 이쪽이랑. 근데 뭐하러 이게 복잡하게 한다는 겁니까? 맞죠? 잠깐 화면 멈추고 이게 실패 사례도 필기를 해두세요. 이렇게 하지 말자는 거죠. 되셨죠? 화면 멈추세요.
됐고, 여기 십오 번도 풀어보시고요. 화면 멈추고요. 그 다음에 십육 번 설명하겠습니다. 십육 번은 이전에 한번 설명한 적이 있는데요. 이제 solve 쓰리까지 있어요. solve 원, 투는 설명을 했습니다. 세 직선의 꼭지점이 이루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해요. 그래서 solve 원은요, 이거는 이전에 설명을 잠깐 했는데요. 좌표 평면상에서 점을 찍고요. 직사각형을 그린 다음에요. 직사각형을 구하고 테두리 넓이 있잖아요. 테두리에 있는 삼각형 세 개를 빼서 이 삼각형 넓이를 구하고요. 둔각삼각형일 때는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서 마찬가지 직사각형을 긋고 세 개를 도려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꽃사슴 공식이 있다고 했잖아요. 꽃사슴 공식. 꽃사슴 공식은 요거를 이제 세로로 이렇게 쓰고요. 좌표를 제일 처음에 쓴 좌표를 이렇게 쓰시고요. 꽃사슴이 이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이게 이제 곱하는 순서예요. 그래서 요거 곱하고 요거 곱하고 요거 곱하고 다 더해주고요. 그 다음에 얘가 빼기예요. 빼기, 빼기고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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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요. 그래서 이렇게 돼요. 맨 처음에 있는 걸 마지막에 안 쓰고 이 상태에서 막 곱하려고 해요. 어, 근데 얘랑 곱하는 거 없잖아요. 그래서 이 계산 실수하는 경우 많아요. 제일 처음에 있는 걸 한 번 더 써주고 이렇게 이렇게 곱하고 빼기 이렇게 이렇게 곱하시면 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그러면 solve 쓰리가 이제 오늘 할 주요 내용인데요. 옛날에 이제 얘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서술형으로 십 점 때렸고요. 어떻게 된 문제를 풀었냐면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라 그러는데 이제 줄줄이 비엔나식으로 일 번 비씨의 길이를 구하라, 이 번 직선의 방정식 구하라, 삼 번 높이를 구하라, 사 번 면적을 구하라, 넓이를 구하라. 그래서 뭐 이 점, 삼 점, 이 점, 삼 점 이런 식으로 해서 시리즈로 이렇게 순서대로 풀라고 십 점 이렇게 때려서 문제가 나왔었는데요. 요즘에는 잘 안 나와요. 근데 이제 만약에 이제 이런 문제가 나왔는데 이 세 가지 풀이 방정식에서 제일 간편한 건 뭐예요? 꽃사슴 공식이에요. 그래서 서술형으로 이렇게 나왔다 하더라도 우리가 이제 이 과정에서 실수를 할 수 있잖아요. 일단 꽃사슴 공식으로 다 붙어내요. 이십일. 이십일 내고 비씨 길이 구하는 거 어렵진 않죠? 그리고 비씨의 직선의 방정식 이렇게 있거든요. 직선의 방정식 요거 구하는 거 어렵지 않죠. 근데 실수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A점이랑 요런 D 공식 쓰는 거 어렵지 않죠. 그랬더니 이제 넓이를 어떻게 구하는지 몰라요. 그러면 요 세 개를 하고 넓이를 어떻게 구하는지 모르는데 그냥 이십일 써줘요. 그러면 십 점 만점이면 마이너스 일 점 감점되겠죠? 구 점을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신 같은 경우는 실력이 아니라요, 얼마나 대응을 잘하냐의 문제예요. 시험지 대응이요. 운영하는 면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항상 꽃사슴 공식이랑 요거 방법 다 알아요. 꽃사슴 공식 생각 안 나면 이쪽으로 가야죠. 그래서 답을 먼저 내놓고 시작을 하십시오. solve one으로 가서 답을 먼저 내놓으세요. 자, 그럼 요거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비씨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비씨의 길이를 구하시고요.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그리고 비씨의 직선의 방정식 구하면 요 공식 아시겠죠? y 마이너스 와이 원에 m의 x 마이너스 엑스 원, m은 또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해가지고 구하시면 돼서 직선의 방정식 구하고요. 이 구한 다음에 높이를 구하기 위해서 A랑 D 공식을 써요. 이게 D 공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구하고 높이 나오고 비씨 나왔죠? 그리고 이분의 일에서 삼각형 넓이를 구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네, 그 다음에 발전 예제 십칠 번도요. 시험에 많이 나오고요. 요거는 꼭 아셔야 돼요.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을 이등분한 방정식을 구하래요. 그래서 이제 밑에 제가 그림을 그려놓을게요. 그래서 이제 두 직선을 이렇게 그렸어요. 하나가 이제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 또 하나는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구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점을 지나죠. 예, 이루는 각을 이등분한다니까 요거예요. 그래서 요 거리가 같은데요. P를 엑스와이라고 놔요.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 D 공식을 써요. 그게 이제 바로 요거예요. X 앞에 있는 쪽, Y 앞에 있는 제곱 하고 요거를 음함수로 그대로 쓰고 이제 숫자를 대입했잖아요. 숫자를 대입하지 말고 엑스와이로 대입을 해요. 자치방정식이라 그래요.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구하고 요거 오라서 이렇게 날리고 이렇게 돼요. 절대값, 절대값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절대값 A, 절대값 B는요. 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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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수, 음수, 양수, 양, 음수, 음수 이렇게 하면요. 이렇게 돼요. 근데 요거랑 요거랑 같게 돼가지고 결국은 에이비가 같을 때랑 에이비가 이제 마이너스 일일 때 A, 에이비가 같을 때는 A가 마이너스 B일 때 요, 요런 상황이 돼요. 그래서 위에서 요거 이렇게 해서 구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요거 두 가지 상황, 네 가지 경우가 있지만 두 가지뿐이 안 돼요. 그래서 뿔맞게 처리를 해서 직선의 방정식 두 개 구해내면 됩니다. 그러면 아까 요 직선이 있었는데 나머지 한 직선이 또 생겼네요. 그거 바로 이쪽 방향이에요. 이쪽도 각을 이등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네, 마치겠습니다.